나를 무시하지 마.
물러주고 상대하지.
혼자 있고 싶으니 너희가 없어져야지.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6번 부대, 0번 3번 부대, 3번 4번 6번 부대, 3번 부대, 0번 3번 부대, 3번 4번 6번 부대, 0번 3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0번 3번 부대.
앞서 나간다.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물러주고 상대하지.
이제야 쉴 수 있구나 했는데 기어이 날 깨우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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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발길 닿는 모래밭길은 전부 내 땅이라 봐도. 발길 닿는 모래밭길은 전부 내 땅이라 봐도 좋지.
하하, 내가 있잖아.
발길 닿는 모래밭길은 전부 내 땅이라 봐도 좋지. <laughs> 발길 닿는 모래밭길은 전부 내 땅이라 봐도 좋지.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하하, 내가 있잖아.
혼자 있고 싶으니 너희가 없어져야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1번 3번 부대 4번 6번 2번 부대 0번 3번 부대 1번 3번 4번 6번 부대 0번 3번 부대 4번 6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혼자 있고 싶으니 너희가 없어져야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1번 3번 부대 4번 6번 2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3번 4번 6번 부대 0번 3번 2번 0번 3번 2번 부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한숨 물러주고 상대하지.
1번 3번 부대 4번 6번 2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3번 4번 6번 부대 0번 3번 0번 3번 0번 3번 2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드디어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
분노는 사라지지.